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PC Build Simulator를 오랜만에 플레이를 하게 됐네요. 제가 이 PC Build Simulator를 한다는 것은 바로 PC Build Simulator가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뜻인데요. 드디어 이 PC Build Simulator에서 커스텀 수냉을 구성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케이스를 가지고 black and green, 네, 검정 and 초록색 감성으로 한번 피씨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솔직히 몇 해 동안 이 PC Build Simulator를 해보면서 거의 화이트 감성으로밖에, 어, 컴퓨터를 조립을 해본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black and green 감성으로 한번 컴퓨터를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먼저 샵에 가가지고, 어, 제가 이번 피씨 조립에 쓸 부품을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씨피유부터 구매를 할 건데, 씨피유는 제가 이제 생각해둔, 어, 씨피유가 하나 있어요. 바로 무슨 씨피유냐? i7 팔공팔육 케이 씨피유예요. 이 CPU 같은 경우에는, 어, 몇 달 전에 인텔에서, 어, 이 이제 CPU 출시 기념으로 그 이제 한정으로 이렇게 무료로 경품으로 이렇게 배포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어, 그때 이제 저도 이 이벤트에 응모를 했어요. 근데 아쉽게 안 됐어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이 PC Build Simulator에서라도, 어, 가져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 씨피유로 한번, 어, 구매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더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따로 구매를 해놓은 마더보드가 있어요. 바로 넥스트사의 엔 세븐 제트 삼칠공 마더보드인데요. 어, 이제 보통 넥스트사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제 케이스로, 컴퓨터 케이스로 유명한 회사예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다른 부품에도 이렇게 신뢰성이 높은 회사인 것 같더라고요. 음, 뭐 사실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그 이제 넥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에 이제 외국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컴퓨터 회사라고 해요. 어, 보통 이제 보면은 양덕들이 좀 환장을 하는 이제 그런 컴퓨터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 뭐 메인보드를 대충 조립을 해놓고, 어, 케이블을 선택을 할게요. 어, 케이블은 이제 보통 그린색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번에는 이제 직물 케이블을 쓸 거기 때문에 좀 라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린색은 너무 좀 이제 어두운 느낌이 나가지고, 어, 살짝 밝은 색을 좀 이렇게 구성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라임색으로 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어, 다른 이제 컴퓨터 부품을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램을 하나 구매를 할 건데, 램은 그냥 여기서 이제 제일 좋은 거 팔 기가짜리 네 개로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를 구성을 해야겠죠. 우선 제가 이번에 쓸 커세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하드디스크를 네 개 정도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이제 에스에스디를 두 개 정도 구성할 수가 있어요. 그 외에 이제 메인보드에 장착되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어, 몇 개를 이제 구성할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선 보니까 제 생각에는 한 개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 아니, 두 개 정도? 뭐 일단 돈이 많으니까 자, 두 개 정도 구매를 하자고요. 우선 이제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메인보드에 보드, 보드에 들어가는 에스에스디를 먼저 달고 프로그램을 다 깐 뒤에 그 뒤에 있는 이제 에스에스디랑 뭐 하드디스크를 적용을 해보려고 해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왜 그런지는 제가 이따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뭐 power supply. Power supply는 제가 이제 사용할 파워 서플라이가 따로 이-, 있어요. 네, 미리 구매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따로 구매는 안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구매를 할 것 같은 경우에는, 어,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커스텀 수냉 부품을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커스텀 수냉 부품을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커스텀 수냉 부품샵 프로그램을 구매를 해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 달러 정도 하는데, 그냥 이 가격대를 생각을 해본다면 거의 이제 고인물 <laughs> 컨텐츠라고, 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는 이미 구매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접속을 해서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라디에이터부터, 어, 구매를 할게요. 일단 제가 레벨대가 좀 이제 낮은 편이기 때문에, 어, 그 뒤에 이제 라디에이터가 또 있을 텐데 아쉽게도 일단은 이것밖에 없더라고요. 자, 우선 제일 큰 라디에이터를, 어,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그래픽카드랑 씨피유를 이렇게 커스텀 수냉식으로 구성을 할 거기 때문에, 어, 당연히 제일 좋은 라디에이터를 구매를 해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냉각수를 그린 유브이 냉각수 쓸 거예요. 이게 이제 유브이란 무슨 뜻이냐? 야광 냉각수예요. 뭐 불 끄면 이렇게 발광되는 냉각수라고 말해야 되나? 그런 냉각수를 쓸 거기 때문에 좀 그걸 이제 더, 더더욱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이제 냉각수 수통을 구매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CPU 블럭 같은 경우에도 뭐 제가 아까 전에 말씀했다시피 그린 감성을 더 이렇게 잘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 투명 CPU 블럭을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천팔십 Ti, 어, 뭐 이미 이제 수냉식으로, 어, 조립을 할 수 있게 완성된 식의, 어, 천팔십 Ti 그래픽카드를 무려 두 개씩이나 구매를 하고요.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했다시피, 어, 그린 감성으로 추구한다 했잖아요. 네, 이걸 직접 꺾을 수 있는 형식으로, 어, 하나 구입하고, 그 다음에 뭐 커넥터도, 어, 블랙 감성을 이제 조금씩은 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우선 보면은 뭐 파이프랑 이런 커넥터 같은 경우에도, 어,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어, 구리도 있고 뭐 금색도 있고 뭐 이렇게 파이프도 이제 구리도 있고 뭐 금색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근데 저는, 어, 뭐 다 사고 싶긴 한데 그래도 좀 돈 낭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그냥 이 정도만 일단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뭐 제 조립할 것만 이렇게 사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구입할 거는 다 없는 것 같고요. 자, 바로, 어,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저는 돈이 많기 때문에, 어, 당일 직송으로, 어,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자, 이제 뒷커버를 바로 열어놓고, 어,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씨피유부터, 어, 먼저 조립을 할 건데요. 어, 이건 뭐야? 어, 팔아버리고, 자, 제가 가지고 싶었던, 어, i7 팔공팔육 케이를 먼저 이렇게 메인보드 위에 얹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카드를 조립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에스에스디를 넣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제가 먼저, 어, 이 메인보드 에스에스디를 먼저 이렇게 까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이제 보통 메인보드 에스에스디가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근데 이 뒤에 있는 이제 하드디스크랑 뭐 에스에스디를 이렇게 같이 설치하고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은 조금 이제 느려지더라고요. 네. 빨리빨리 설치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선택을 한 거예요. 먼저 프로그램을 다 깔고 뭐 뒤에 있는 것 설치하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램을, 어, 설치를 해야겠죠. 램은 아까 전에 제가, 어, 이 레벨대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램을, 어, 선택을 했다고 했죠. 자, 그걸 장착을 하도록 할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파워 서플라이? 어, 파워 서플라이를 먼저 달까요? 자, 어, 에보가, 어, 천이백 와트 그 플래티넘 power supply를 장착을 하도록 할게요. 뭐 이것보다 이제 아래 등급 파워 서플라이를 장착해도 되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보면은 항상 좋은 파워 서플라이를 달 수밖에 없게끔 만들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뻥파워 사태들 때문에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달까요? 음, 그래픽카드를 달까요? 네, 그래픽카드를 달아야겠죠. 자, 에스엘아이 형식으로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이제 써멀 그리스를 덕지덕지 붙여서, 어, CPU 블록을 설치한 다음 라디에이터 설치하고요. 이제 수통을 설치하러 할게, 할게요. 수통이랑 뭐 이제 펌프 있는 거죠. 자, 일단 뭐 이렇게 다 설치를 끝냈어요. 뭐 이제 본격적으로 호스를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이제 호스를 어떻게 연결할 거냐? 어, 수통으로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뭐 펌프를 거쳐서 뭐 그래픽카드를 거친 뒤 이제 CPU를 거친 뒤 뭐 라디에이터 형식으로 가는 보통 이제 일반적인 형식으로 한번, 어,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게 보면은 이게 아웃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뭐 나가는 방향이 이쪽인 것 같네요. 자, 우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연결을 하고요. 어, 좀 일단 이제 기호에 맞게끔, 기호에 맞게끔 좀 이제 각을 이렇게 펼쳐가지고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역시 저는 이제 이런 디자인에 대해서는 좀 감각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어떻게 만들지 고민할 바에야, 어, 그냥 직각으로 만드는 게 최고더라고요. 네. 자, 우선 뭐 이런 식으로, 어, 연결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픽카드끼리, 어, 이렇게 호스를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어, 바로 이제 CPU로 이렇게 보내야겠죠. 자, 이렇게 CPU도 이렇게, 어, 연결해가지고 이것도 각지게, 네, 직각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보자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보니까 이거 이제 라디에이터 인아웃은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대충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어, 우선 좀 조립하기 덜 번거롭게, 어, 덜 번거롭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각을 져서 만들어 보는 것도 뭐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근데 이 위 팬 쿨러랑 좀 닿을 수 있어가지고, 어, 이게 잘 각져서 이제 잘 나올지는 좀 미지수예요. 대강 보니까 이 정도 느낌으로, 어, 설치를 해두고, 좀 이제 멋을 추구한다면, 제 기준으로 좀 멋을 추구한다면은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이런 느낌으로, 어, 좀 옆면으로, 음, 옆면으로 해서 이걸 아예 안쪽으로, 이것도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예쁘게, 어, 이것도 예쁘게 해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솔직히 수냉에 대한 지식이 좀 전무하다 보니까, 어, 뭐 그냥 대충 만드는 거예요. 근데 좀 이제 예쁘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어, 멋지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이런 이제 좀 미친 짓을 좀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잘 나올련지는 모르겠어요. 어, 진짜 잘 나올련지는 모르겠네요. 너무 꼬아놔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선을 없애고요. 음, 이렇게 하도록 하자고요. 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누가 봐도 이제 냉각 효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이걸 멋을 위해서, 어, 이렇게 이제 해놨다고 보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컴덕분들에겐 좀 죄송하지만, 네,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뭔가 그냥 대충 막 해놓으니까 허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얘도 대충 이런 느낌으로, 어, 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이걸 뒤쪽으로 보낼까요? 아니, 아니.
어, 이런 느낌으로 해놓으면 되겠다. 어, 나쁘진 않네요. 외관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뭔가 좀 살짝 병신 같은 느낌이면서도 내 기준으로는 나쁘지 않아. 어. 자, 이제 막판으로, 어, 자, 라디에이터 쪽으로 한번, 어, 보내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충, 이거는 좀 대충 하자. 아니다. 대충 하면 안 되겠구나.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거를 없애버리고 좀 뭔가 무리수를 좀 추구하는 느낌이 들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이놈의 대칭병 때문에 뭔가 좀 맞지 않으면은, 어, 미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대강 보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제 생각에는, 어, 이 위에 팬 케이스 때문에, 아니, 팬 그 케이스 그 있잖아요. 위에 팬 때문에 걸려가지고 안 돼. 예. 절대 안 돼. 걸려가지고 이거 막 설치 못한다고 또 이제 지랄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좀 대칭벽이 좀 걸리는 느낌이 있겠지만, 어, 별 수 없네요. 뭐 이 정도를, 이 정도만 해도, 어, 예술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냉각수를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냉각수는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그린 유브이 냉각수를 넣는다고 했죠. 자, 이제 냉각수가 이렇게 채워지는 게 보일 거예요. 음. 자, 잘 채워지고 있죠. 음, 이제 CPU 블록 쪽에도 냉각수가 들어갔고요. 어, 라디에이터 쪽에도 이제 냉각수가 들어갔죠. 이제 냉각수가, 어, 라디에이터 쪽으로 빠져나오다가 다시 이렇게 물통으로 이제 들어가는 식으로, 어, 냉각수가 이렇게 채워졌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윈도우를 설치하겠죠. 네, 여기 세계에서는 오메가인데, 예. 역시 엠에스랑 사이가 안 좋은가 봐요. 네, 그래서 그런지 윈도우라고 하지 못하고, 어, 오메가라고 하고 있는 실정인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일단 이거는 빼내지 말고 바로 프로그램부터 설치를 하자고요. 어, 우선 나이트랑 튜너, 튜너, 지피유 튜너랑 그 다음에 뭐 이거 이제 오버클럭 한 거 테스트하는 거랑 그냥 상점 같은 거 다 설치하고요. 어, 그냥 다 설치하면 됩니다. 확실히 이제 좋은 에스에스디를 이제 설치하다 보니까, 어, 확실히 설치 속도가 진짜 빨라진 게 느껴지죠. 네. 이제 거기 이제 하드디스크가 들어갔다면 이제 설치 속도가 굉장히 느려질 거예요. 근데 일단은 메인보드 에스에스디를 적용하다 보니까 이게 설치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대강 뭐 프로그램은 다 설치한 것 같으니까, 어, 일단 나이트 색깔부터 먼저 맞출까요? 나이트 색깔은 이제 제가 말했던 그린색, 네, 그린색으로 할 거고요. 이렇게, 어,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보면은 제 느낌상으로 나쁘진 않은데 뭔가 이제 이상하면서도 안 이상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자, 일단 뭐 그래도 대충 다 조립을 해, 해봐야지 알겠죠. 어, 어떤 느낌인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그 뒤에 있는 에스에스디랑, 어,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를 설치를 해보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막판, 어, 이제 사이드 케이스도, 어, 패널도 이렇게 설치를 하면 끝이 나요. 자, 우선 보면은 대강 잘 이렇게, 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불을 한번 꺼볼까요? 자, 보시면은 제가 아까 전에도 이제 말씀했다시피, 어, 이게 이제 냉각수가 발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정작 이렇게 보니까 뭔가 방사능이 유출된 것 마냥 생겼네요. 어, 진짜 방사능 유출된 것 마냥, 어, 냉각수가 좀 그렇다. 그래도 뭐 나름, 어, black and green 감성이기 때문에 제 입장으로서는 그 보, 나, 보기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느끼기에는, 어, 방사능 이제 색깔 같아서 좀 그렇게 보일 수도 있다는 게, 어, 좀 그렇네요. 이 이제 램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핵 연료봉 같이 생겼고, 어, 참.
내 입장으로서는 나쁘진 않은데 시청자 입장으로서는 좀 이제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는 느낌 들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그 지피유를 좀 튜닝을 해볼까 해요. 네, 제가 이제 그 지피유 오버클럭이나 뭐 CPU 오버클럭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지식이 전무하다 보니까 그냥 대충 할 거예요. 대충 하다가 뭐 안 되면은, 어, 낮추면 되는 거고요. 뭐 이 프로그램이, 어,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알아서 뭐 다운을 하기 때문에 걱정을 하실 필요 없어요. 자, 제 생각에는 그냥 뭐 이 정도 이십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얘는 한 십 퍼센트 정도 하고 돌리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안 되는구나. 당연히 이렇게 하면 다운되죠. 이렇게 커스텀 수냉을 뭐 구성을 하고도 뭐 잘 됐으면은 다행이겠죠. 네. 근데 아쉽게도 안 되네. 어, 내가 뭐 이제 커스텀에 이제 그러니까 오버클럭에 대한 이제 개념이 전무하다 보니까 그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사태예요. 어. 대강 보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죠? 아마도. 오, 된다. 그럼 여기서, 여기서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어, 이 정도도 버틴다 이거지? 그럼 좀 더 올리자. 그래, 가지야! 자, 여기서 뭐 다운이 되면은, 어, 살짝 조금만 낮추면 이제 되는 거예요. 어, 괜찮네. 좀 더 올려? 거의 이제 수준이 비트코인 수준인데, 이거? 자, 일단 뭐 보니까 그냥 제 생각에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퍼센트. 어, 이 정도까지만 하자. 어. 일단은 제 기준으로는 한 칠십 도까지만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이상 올리면은 좀 위험할 것 같고요. 자, 뭐 일단 오버클럭킹은 이제 그래픽카드 오버클럭은 대충 됐고요.
자, 이제 바이오스로 가가지고 램이랑 그 뭐지? 씨피유나 좀 오버클럭을 해볼까요? 자, 우선 램은 그냥 대충, 어, 엑스엠피를 이렇게 적용해가지고 그냥 바로 올리면 될 것 같고요. 어, 씨피유는 제 생각에는 얘들이 한 개까지 올려놓은 것 같은데 그 이상 뭐 오버클럭을 해봤자 좋을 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오 기가헤르츠니까 그냥 이건 패스를 하도록 하자고요. 어, 괜히 해봤자, 어, 좋을 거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어, 무엇보다도 블루 스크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대망의 시간이에요. 어, 쓰리디 벤치마킹을 돌리도록 할게요. 아참, 이 이제 온도 체크 시-, 프로그램에서, 어, 이렇게 체크 프로그램을 킨 채로 이 쓰리디 마크를 돌리면은 이렇게 온도를 수는 그래도 상당히 잘 나왔네요. 네, 제가 얍삽한 좀 오버클럭으로, 어, 올려놓은 게 이 정도예요. 거의 이 정도 수준이면은 이 이제 컴퓨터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얘랑 이제 비등하거나 뭐 동급이다. 근데 이제 얘도 이제 오버클럭을 하면은, 어, 얘보다 더 좋을 수 있다 이겁니다. 네, 자, 일단 이제 저를 위한 커스텀 수냉 컴퓨터가 완성이 되었어요. 네. 어, 누가 봐도 이제 비주얼은, 어, 방사능 컴퓨터 같은데, 자, 방사능 아닙니다. 그냥 black and green을 추구한 그런 이제 컴퓨터라고 보시는 게 여러분 정신건강에 굉장히 이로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이만 슬슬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 이제 방사능 컴퓨터를 가지고, 어, 신나게 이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